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절을 지키는 우리 성도들에게 날마다 감사의 조건이 풍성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은 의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없이 자신의 꾀를 따라 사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주님의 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이 언제나 어느 곳에서나 늘 감사하며 살 수 있게 하옵소서. 믿음의 사람으로 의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자녀의 축복을 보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